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Price of Love라는 오라클 카드로 여러분의 다음 연애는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캡틴, 토르, 아이언맨 이렇게 좋아하시는 어벤져스를 골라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1번, 2번, 3번, 왼쪽부터 1번, 2번, 3번 이렇게 숫자로 골라주셔도 돼요. 갑자기 토르를 보고 있으니까 예전에 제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제 그 전날 친구들이 내일 토르의 어깨를 가진 이삿짐 오빠가 오기를 바랄게 이랬거든요. 다음날 아침에 이삿짐 센터에서 오셨어요. 설레는 마음에 문 열었는데 마동석의 어깨를 가진 어떤 사람이 서 있었던 생각이 나네요. <laughs> 갑자기 토르를 보니까 잡소리였습니다. 근데 정말 충격이었어요. 자, 다 고르셨다면 아래 타임 스탬프를 누르셔서 바로 가시면 됩니다. 네, 캡틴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제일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다음 연애가 어떤 성격을 가지게 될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뽑아왔습니다. 성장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보통 연애가 끝났을 때 사람들은 정말 지난 연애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상처만 남아서 다시 연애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말을 하는데 여러분의 다음 연애는 그렇게 여러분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한층 성숙하게 성장하게 만들어줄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정신적으로나 아니면 나의 어떤 스펙적으로나 여러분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성장이 되는 그런 연애를 할 수 있겠다. 여러분이 좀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그런 순간에 딱 만난 인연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막 주면서 여러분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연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중요한 인생 포인트에 있어서 그 일이 잘 되어갈 수 있게끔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시너지를 주는 그런 연애일 것 같아요. 보통은 일에서 원만 해도 막 연애 때문에 골머리를 썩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은 오히려 그 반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연애로 인하여 나의 다른 모든 것이 잘 풀리는, 내가 성장하게 되는 그런 계기, 그런 연애가 될 것 같고, 두 번째 카드는 제가 그 다음 연애 상대방의 성향에 대해서 뽑아봤어요. 그 사람의 성격이 좀 어떠할까. 근데 여기 보시면 <laughs> 권투를 하는 게 아니고요. 우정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연애를 할 때, 나보다 어른스러운 사람, 아니면 연하처럼 귀여운 사람, 이렇게 여러 가지 파트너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죠. 친구 같은 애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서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고 되게 죽이 잘 맞고 친구처럼 만나면 늘 즐거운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이랑 되게 잘 맞는 친구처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일이나 학업적인 그런 면에서 고민을 털어놓을 수도 있고 이 사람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로는 제가 여러분이 다음 연애에 있어서 조심해야 할 부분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조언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바다에 어떤 사람이 잠겨 있고 백기를 흔들고 있잖아요. 여기서 타로든 오라클 카드든 물은 감정을 의미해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은 자기가 이 감정 속에 빠져서 허우적대다가 결국은 백기를 들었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자기 감정에 지쳐서 뭔가 좀 안 좋게 생각하거나 포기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을지도 모르겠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혼자서 막 소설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나 저 사람이랑 사귀게 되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마음속으로 이미 결혼까지 해. 그죠? 근데 실제에서는 만약에 상대방이 미적지근하다면 그 사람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연애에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은 먼저 감정적으로 앞서가지 말기. 상대방이 이럴 거다라고 내가 먼저 생각해버리지 말기. 상대방이 나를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그런 감정의 늪에 먼저 빠져버리지 말기. 그런 걸 좀 조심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말을 직접 하거나 아니면 메시지를 보내기 전까지는 여러분은 그 어떤 것도 미리 생각해서 추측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자기만의 감정에 우울한 감정 아니면 속상한 감정에 빠지지 마세요. 그 점을 카드가 조언점으로 여러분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러면 다음 연애를 언제쯤 하게 될까? 걔는 엔젤 앤서 카드로 한번 시기 카드만 따로 뽑아서 한번 볼게요. 이 카드 많이 보셨죠? 엔젤 앤서 카드는 뒷면이 세 가지 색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노란색 카드가 시간을 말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다음 사랑이 언제 나오게 될지 정말 랜덤으로 제가 한번 섞어서 찾아보겠습니다. 과연 잘 뽑아야 돼. 여러분을 성장시켜줄 그 친구 같은 그 사람은 몇 달 안에 나타나게 된다 이랬어요. 몇 달 안에. 그래서 몇 달은 한 2개월에서 4개월 볼게요. <laughs> 2개월에서 4개월. 오, 다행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2개월에서 4개월이면 지금 이 8월이니까 약간 가을 접어들면서 크리스마스 때 뜨거운 사랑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캡틴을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쁜 사랑하세요. 안녕. 토르를 선택한 여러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제가 총 3장의 카드를 뽑았는데요. 가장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의 다음 연애가 어떻게 진행될지 전반적인 큰 에너지를 한번 봤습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알아차리세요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의 지난 연애에서 여러분들은 상대방이 여러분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굉장히 아껴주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아니면 상대방이 여러분을 너무 편하게 생각해서 좀 가볍게 여기고 좀 무시하는 듯한 니까짓 게 뭐래 이런 느낌을 좀 받으셨나요? 여러분들은 다음 연애에서는 상대방이 여러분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나도 나의 가치를 깨닫고 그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니지 그 상대방으로 인해서 나도 몰랐던 나의 매력과 능력을 깨닫게 되고 내가 나를 더 존중하고 사랑하게 되는 그런 연애를 할 것 같아요. 그 사람에게 끌려가지 않고 그 사람보다 내가 못하다라는 그런 열등감도 없이 내가 너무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너무 소중한 존재구나. 이걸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연애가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제가 그 상대방의 성향이 어떤지 그 에너지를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연애를 할 상대방의 성격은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게 이렇게 햇살이 쫙 비치잖아요. 성격이 되게 밝아요. 여기 지금 키워드는 낙관적이거든요. 낙관적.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 밝은 사람 있잖아요. 요즘에 제가 그 농구에 빠져서 그 허재 아저씨 아들들 보고 있는데 그 둘째가 그렇게 밝잖아요. 허훈. 약간 그렇게 같이 있으면 되게 기분 좋고 나한테 긍정적인 에너지를 막 주고 그 에너지를 받아서 나도 인생이 즐겁고 아, 나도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세상이 참 즐겁네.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연애가 될 것 같아요. 밝은 사람이 좋죠. 때 안 타고 어둡지 않고 자기를 막 괜히 어둡게 막 나쁜 남자처럼 포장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속지 마세요, 여러분. 사람은 밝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카드로는 제가 여러분의 다음 연애를 위한 조언점을 한번 뽑아봤는데 의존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첫 번째 카드하고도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상대방한테 너무 의존하려고 하면 안 돼요.
독립된 두 존재가 연애를 하는 건데 하나의 존재가 다른 존재한테 속해버리면 그거는 더 이상 연애가 아니라 노예 관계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되게 착해서 상대방한테 너무 그동안 맞춰주려고 노력을 해왔거나 아니면 본인이 너무 자신감이 없어서 상대방한테 좀 의존을 많이 해왔던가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그런데 이번이 아니라 다음 연애를 계기로 여러분들은 이 상대방한테 의존하려는 그 마음도 깨고, 그리고 스스로 결정도 내리고 스스로 헤쳐나가는 그런 자신의 가치를 깨닫게 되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는 연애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에 에너지가 되게 밝은 그런 남자가 하나 보인다면 잡으세요. 그리고 너무 의존하지는 마시되 여러분의 가치와 능력을 충분히 계속 어필하세요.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젤 앤서 카드로 그 사람이 언제 나타나는지, 이 뒷장이 이렇게 노란 카드가 엔젤 앤서에서는 시간 카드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간 카드만 쫙 모아봤고요. 여기서 <laughs> 하나를 뽑을 건데 나 너무 긴장되네. 이 사람 언제 나타나요? 다음 연애 언제 해요? 요거예요. 근데 사람은 이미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이거의 주제는 다음 연애를 그래서 언제 하냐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미 있을 수 있으니까 주변에 밝은 사람이 있다면 먼저 고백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자, 다음 연애는 언제 시작이 될까요? 그래서 나 잘 뽑아야 되는데, 잘 뽑아야 되는데, 잘 뽑아야 되는데. 대박! 다음 몇 주 안에. 이건 몇 달도 아니고 몇 주네? 대박. 여기서 몇 주라고 하면 한 2, 3, 4, 5주? 그 정도예요. 대박. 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laughs> 주변을 잘 둘러보시고 되게 사람 좋은 사람 있으면 확 잡으세요. 아셨죠? 그럼 여러분 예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아이언맨을 선택한 여러분들을 위한 리딩입니다. 제가 총 3장의 카드를 뽑았고요. 가장 첫 카드로는 여러분의 다음 연애가 어떤 에너지를 띠게 될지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소울메이트 카드가 나왔어요. 소울메이트를 알아볼 것이다. 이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다음 연애는 그동안 내가 찾고 있던 이상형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나랑 너무 잘 맞는, 근데 이상형이 나랑 맞는 건가? 이상형은 정말 말 그대로 이상형이고 소울메이트는 나랑 되게 잘 맞는 사람이죠. 어쨌거나 너무 여러분과 잘 맞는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런 연애를 하게 될 것이다. 내가 그동안 바래왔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드로는 그 상대방의 성격이 어떤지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이걸 생각하면서 제가 뽑아봤어요. 근데 로맨스 카드가 <laughs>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뽑은 이 카드에서 여러분의 다음 연애의 그 상대방은 되게 로맨틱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닭살 돋아서 로맨틱한 거 못 견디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의 로맨틱은 잘 맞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사람 <laughs> 만약 여러분이 정말 엄청난 이벤트를 되게 좋아하고 이렇다면 그렇게 될 것이고, 좀 과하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딱 여러분의 그 취향에 맞는 그런 로맨틱을 보여줄 겁니다. 와우. 그래도 연애를 하는데 로맨스가 낫지. 막 차갑고 냉정한 그런 사람보다는요. 그죠? 나쁜 남자보다는 다정한 게 낫죠. 그래서 굉장히 다정하고 로맨틱한 그런 상대방이겠다. 축하드립니다. 이 사람과 소울메이트를 만난 듯한 너무 기분 좋은 그런 연애를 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카드로는 제가 다음 연애에 있어서 조심할 부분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조심할 부분. 조언점. 근데 지금 여기 마리오네트라고 하죠. 이렇게 조종당하는 인형을 의미하는 조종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보통 연애를 하면 둘이 이렇게 똑같이 소울메이트처럼 이렇게 동등한 관계면 참 좋은데 어느 한쪽이 좀 맞춰주고 이런 관계가 좀 많죠.
좀 헤어지지 않으려고 상대방에게 내가 모조리 다 맞춰주고 그 사람이 말하는 대로 다 하는 그런 관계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예전에 그런 연애가 좀 있었다면 다시 그러지 말아라 이거죠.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맞춰주지 마라. 여러분의 주장을 펼쳐라. 가스라이팅 당하지 마라 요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연애를 하셔야지 상대방이 원하는 연애를 하지 말아라 라는 조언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다음 연애 상대의 성향을 보면 굉장히 로맨틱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일은 벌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로맨틱한 사람이 언제 나타날까? <laughs> 아니야, 언제 나타날까가 아니라 다음 연애를 언제 하게 될까? 그거에 대해서 엔젤 앤서로 한번 뽑아볼게요. 엔젤 앤서 카드는 시간 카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뒷면이. 그래서 제가 노란색 카드만 한번 모아봤고요. 지금 이렇게 랜덤으로 섞어보겠습니다. 다음 연애를 언제 하게 될 것인가? 이미 여러분 주변에 그 사람은 있을 수가 있고요. 연애를 언제 하게 될 것인지 그 시기를 제가 보겠습니다. 과연, 오, 착! 당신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바로 지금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주변에 있어요. 있어요. 당신의 연애는 준비가 되었어요. 그래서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 좀 저 사람이 로맨틱하다 싶으면 먼저 고백. 알고 봤더니 소울메이트야. 이렇게 갈 겁니다. 여러분의 다음 연애는 축하드려요. 바로 있으니까 여러분 빨리 찾아보시고 그 사람이 눈치챌 수 있게 여러분이 여지를 줘야 돼요. 아셨죠? 그러면 아이언맨을 뽑으신 여러분 예쁜 사랑하세요. 안녕. 이거 정말 누가 옆에 썸 약간 관심 가는 사람이 있는 분들이 봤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럼 저 진짜 안녕.